오늘은 형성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이전부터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이전에 한번 제주도 여행을 갔습니다. 해안 절벽을 본 적이 있는데 퇴적층들이 띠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쌓이고 쌓이고 또 쌓여서 만들어진 그 띠들을 보니 저는 우리들의 주름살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사람의 얼굴은 주름살로 그 인생을 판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울고 웃다 주름살이 형성이 되는데 인상을 쓰고 힘들고 괴롭게 살아간 사람들의 특징은 모두 주름살이 축축 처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긍정적이고 정말로 해피하게 산 사람들은 그 주름살들이 다 이렇게 눈썹 모양으로 아주 웃고 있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모든, 모든 것이 조금씩 무언가가 쌓여서 어, 열매를 맺는 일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러한 열매를 맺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옵니다. 그들은 도대체 인생에서 무엇을 쌓았고 결국에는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며 제자들을 부르시는 본문입니다. 처음엔 베드로를 부르시고 조금 더 가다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죠. 그리고 공통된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고 하는 거죠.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따랐다고 합니다. 이게 내용 전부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본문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나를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음성. 이것을 들은 자들이 곧 따르는 사건, 평범하게 느껴질, 늘 들어서 평범하게 느껴질 이 본문의 말씀은 사실 아주 기적적인 사건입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 와서 나를 따르라고 하는 말에 누가 따르겠습니까? 하지만 따랐죠. 그들은 어떻게 따를 수 있었을까요? 만약 우리가 그때 그 상황이었다면 정말로 따를 수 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따를 만한 특별한 상황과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와 같은 상황, 똑같은 일상을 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상황, 같은 삶 속에서 그저 따르라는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그들의 이야기가 우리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것인가? 함께 나누며 말씀을 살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혹시 어떤 단어에 마음이 혹시 와 닿으셨습니까? 혹시 그냥 읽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번 정해보시겠습니까?
각자의 삶이 다른 만큼 각자의 마음에 와닿은 단어 다를 거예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곳에서 꽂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다르게 형성해 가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누구는 이렇게, 누구는 이렇게 하나 하나, 한 명 한 명 형성해 가고 계신다는 말이죠. 그리고 본문에 분명히 말하고 있는 중심은 확실합니다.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각자의 다른 단어의 선택에서 결론은 같아요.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그 중심을 분명히 하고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로 지금 나의 삶을 형성해주고 계신가 나누어 봅니다. 참고로 요한복음은 특징이 있어요. 비유의 모습이에요. 마태복음엔 스물세 개의 비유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엔 아홉 개의 비유가 있어요. 누가복음엔 스물여덟 개의 비유가 있어요. 요한복음엔 몇 개가 있을까요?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직접적으로 팩트를 전달하는 복음서인 거예요. 오늘 나를 따르라 는 이 예수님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것을 버리고 따라야 하는 것을 잘 이해시키려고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자신의 것을 버리고 따랐던 사람이 결국 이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받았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있는 사실, 현실 가운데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처럼 그 현실 가운데서 직접적으로 현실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머리가 아니라 이해가 아니라 경험적으로 그들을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삶으로 증명해 가시게 하시는 거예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자꾸 팩트만 말씀을 하세요. 이해의 여지가 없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복음을 그 현실, 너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받으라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는 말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분을 따르는 것은 비유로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이니까 말입니다. 아무리 권면하고 아무리 이해시켜줘도 실제 따르는 것은 차원이 전혀 다른 일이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고삼 수험생에게 제일 좋은 교육을 해요. 공부 루틴을 알려줘요. 암기 방법을 알려줍니다. 좋은 예를 알려주고 사례를 알려주고 좋은 습관, 공부 시간표 다 짜주는데 문제가 뭡니까? 공부를 안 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아무리 다 이해하고 아무리 마음에 합했는데도 공부를 따르지 않습니다.
있는 것 다 주었는데도 정말 중요한 것은 공격적으로 뛰어드는 게 결정적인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도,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도 이와 같은 거죠. 그렇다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들에게 그런 어려운 명령을 하셨을까? 반대로 말이죠. 안 따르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잘 알잖아요. 그거 따르겠습니까? 따를 확률이 낮다는 것을 정말 알지만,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죠? 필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확률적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따르라고. 제자들이 좋아하는 말을 하신 게 아닙니다. 필요한 말씀을 하셨죠. 마냥 친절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그 비유의 모습을 버린 차원이 다른 모습, 우리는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키포인트는 따를 준비가 되었나? 라는 겁니다. 공부로 치면 공부에 달려들 준비가 되었냐는 말이죠. 준비만 됐다면 어떤 마음과 생각이건 상황이건 따를 겁니다. 그런 상황이 형성되었다는 말이죠. 요한복음은 지금 우리에게 그 따른다는 것의 의미를 이러한 방식으로 알려주고 계세요. 그들은 과연 따랐을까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의 삶을 통해 한번 알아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정확히 누구였을까요? 어부? 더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 중에도 정말 중요한 자리에는 야고보, 요한, 베드로를 데리고 가셨어요. 요 세 명을 데리고 가셨어요. 최측근 삼 인방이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을 보면 회당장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대요. 특별 대우를 받은 거죠. 또 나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광채가 나는 몸으로 예수님께서 변형이 되신 그 중요한 때에도 이 세 사람만을 데리고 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기 직전 겟세마네 마지막 기도를 하실 때도 딱 세 명만 데리고 갔어요. 예수님께서는 왜 열두 제자들에서 그들을 특별히 가까이 두시고 다른 제자들과 차별하셨던 것일까요? 당연히 신임을 받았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그들의 성격은 많이 거칠었습니다. 베드로, 엄청난 성격의 소유자죠. 귀를 자르고 물 위로 걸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이 둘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우레의 아들이에요. 우레. 과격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요한과 야고보가 사마리아 이방인 지역을 딱 들어갔는데 그들이 당연히 이방인들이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예수님 받아들이지 않자 이런 말을 해요. 저 불을 명하여서 이 사람들을 다 멸해버릴까요? 라는 말을 하는 게 요한과 야고보였어요. 이러한 성격의 제자들을 최측근에 두고 좋게 여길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라면 최측근에 두시겠습니까? 저는 못 둘 것 같아요. 이렇게 폭력적이고 과격한 사람들을 어떻게 옆에 두겠습니까? 그들은 믿음을 줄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삼인방으로 간택이 되었죠. 도대체 예수님은 그들의 <laughs> 무엇을 보신 것일까? 그들의 행동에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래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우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직업은 어부, 물고기를 잡는 일을 했고 지적인 능력은 아무래도 어부다 보니 엘리트는 아니었을 거예요. 하위 그룹에 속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따랐어요. 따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들이 가능했을까요? 아니죠. 바로 예수님께서 이끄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구약에서의 오시겠다는 그 예언이 성취돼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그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을 지배했기 때문이에요. 가장 큰 전제입니다. 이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자들이 따르고 싶어서 따른 게 아니에요. 따라진 거죠. 그들이 훌륭해서 제자가 된 게 아니에요. 또 그들만이 제자가 아니에요. 열두 제자라고 했지 그들만 제자입니까? 우리도 제자예요, 지금. 맞죠? 우리도 이 가운데서 폭력적이고 베드로처럼 폭력적이고 약간 무지한 사람도 있고 부족한 사람도 있고 잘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같은 상황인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는 이제 우리는 따라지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해서 따른 게 아니라 따라지는 삶, 자석같이 붙어가는 삶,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졌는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정말 많은 의문을 가지고 살아가요. 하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졌는데 내가 기도하는 제자로서 살면서 내가 제자로서 살면서 기도하는 것이 응답이 되질 않네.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과연 이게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진가 의문이 듭니다. 제자로서 마음이 정말 한탄스러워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제자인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우리 삶에 이런 일이 생기지? 우리 제자들은 이러한 의문을 가져요. 저는 예전에 한 청년과 전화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 전도사님 왜 이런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제가 믿음으로 지금 살아가고는 있는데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저 정말 힘듭니다. 성경에도 이와 같은 일들은 일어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제가 직접 겪으니까 못 견디겠어요. 너무나 모순이 많은 사건들, 저는 신앙생활하기 정말 힘듭니다. 저 시험 든 것 같아요. 저는 이 말을 듣고 어떤 말로도 위로할 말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죄로 인해서 예수님까지 예수님까지 고난받으시고 돌아가시는 이 세상의 섭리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야만 하는 죄로 인해 이 세상에 생겨버린 이 세상의 섭리를 제가 어떻게 위로를 하겠습니까? 감히 위로할 수 없는 고민인 거예요. 예수님도 고초당하셔야 했는데 우리라고 어떻게 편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섭리가 그러한데. 저는 전화기를 붙잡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문득 이 말씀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하나님을 시인해라. 너무나 당연히 평소에 들었던 이 말씀 구절이 저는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으로 정말 다르게 들렸어요. 문득 떠올랐습니다. 곰곰하게 묵상해 보니까 그 말씀은 너무나 슬픈 말씀이었던 거예요. 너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시인해라 라는 게 하나님 잘 되라는 말이 아니었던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시인하라는 말이 너희들의 고난과 고통은 부인해라, 다 나한테 맡기라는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우리가 겪는 많은 고난과 역경, 이해할 수 없는 세상으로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니들 삶 걱정하지 말고 다 나한테 맡겨라. 내가 그것들을 다 감내하고 죽음과 부활로서 이기겠다. 너희는 손에 때 묻히지 말아라. 부인해라. 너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부인해라. 너희의 역할이 아니다. 내가 그것들을 시인하고 부활로서 세상을 이겼노라.
저는 그 청년에게 이와 같은 말씀의 나눔을 하고 전화를 마쳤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주권으로 인해서 제자로 선택받고 그분을 따르게 되어진 자들이에요. 전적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세 명, 그들은 과연 단번에 제자로 만들어지게 되었을까요? 단번에 그렇게 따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냔 말입니다. 아니죠. 저를 예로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잘 들어보십시오. 저는 하나님의 말씀과 경건의 삶을 소망하는 예수님의 제자 김기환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청년도 마찬가지겠죠. 저는 어릴 적 모태에서 부름을 받았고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 와중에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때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제 주변에 제자들도 참 많습니다. 어떤 분은 교수로서, 어떤 사람은 독일에서 공부를 하다가, 또 어떤 사람은 프랑스에서 번역사 일을 하다가, 어떤 사람은 의사 일을 하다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따르라는 말씀을 듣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모두 각자의 삶이 달랐고 예수님을 알게 된 시점도 달랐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따르라고 하시는 그 음성에 따라갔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처럼 말이죠. 혹시나 지금 이 자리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라는 음성이 지금 누군가에게 들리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따르라는 음성은 순간 생긴 것이 아닙니다. 모태부터 시작된 것이죠. 오래전부터 형성된 것이죠. 그 따를 수 있는 결단과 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만들고 계셨다는 겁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따름도 형성, 오래전부터 형성된 겁니다. 예수님의 따르라는 말이 있기 전에 상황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들은 유대인이었습니다. 구약시대부터 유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쭉쭉쭉 내려오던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익히 들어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많은 바리새인들의 행동과 율법을 보아왔을 겁니다. 그렇게 형성되고 있었던 거예요. 유대 공동체에 있어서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해할 수 있어요. 그들은 원래 아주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라도 그들을 지금도 존경합니다. 신구약 중간 시대에 로마의 압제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이때 유대 공동체에서 아, 그냥 조금만 타협하고 그냥 우리 편하게 지내자라고 했던 게 사두개인이에요. 너무 무서워서 광야와 굴속으로 들어가서 성경책만 본 사람들이 세례요한 같은 에세네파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아십니까? 죽을지언정 타협은 없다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만 섬기겠다라는 신앙의 절개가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게 바리새인들이에요. 우리가 봐도 정말 대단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으십니까? 저도 그때에 바리새인이 되고 싶어요. 그들이 유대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열두 제자들이었고 도래하실 메시아를 기다린 거예요, 구약에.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서 이 구약 때 사사시대 아시죠? 사사시대 같이 자신들의 소견대로 자꾸 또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들을 자신의 돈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정치, 경제, 사회 등을 위해서 막 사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변질되죠. 사사시대 같이. 지금 현대시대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대교의 바리새인들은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변질된 사람들. 하지만 원래의 바리새인들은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목숨 걸고 하나님을 사수한 사람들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도 유대 공동체 사람들인데 이걸 몰랐을까요? 몰랐을까요? 전혀 영향받지 않았을까요? 제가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구절을 듣고 그들은 알았을까? 몰랐을까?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거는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이에요. 같은 상황이란 말이죠. 선생님의 말을 듣고 말씀에 의지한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문화가 있었어요. 조금씩 조금씩 무리를 지어서, 우리 셀모임 같이 말이죠. 무리를 지어서 랍비를 중심으로 자꾸 가르침을 받고 듣고 이러한 문화가 있었던 거예요. 셀모임 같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랍비의 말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영향을 받았죠. 심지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잡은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에 의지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물을 내리기까지 한 사람들인데 바리새인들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다? 그들은 좋은 바리새인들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었던 걸로 크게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어요. 분명히 그들은 유대 공동체원으로서 하나님을 알고 율법 듣고 많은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비록 어부였지만 하나님의 영향을 받은 그들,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사건이 그때 딱 터지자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된 거예요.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오래전 유대 공동체원으로서 그들의 신앙이 형성이 되고 결국에 삶의 사건과 함께 따르라는 그 음성에 실제로 따를 수 있는 결과가 나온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지금까지 어떻게 형성되어 왔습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베드로, 야고보, 요한처럼 랍비 같은 말씀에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놀라운 체험이 있습니까? 또는 주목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이러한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지금 당장 내 앞에 있을 때 예수님이 따르라고 하면 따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지금 우리를 형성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나와 내 선택이 아닙니다. 이 땅과 세상이 날 만든 게 아니에요. 나, 내 선택, 이 땅, 세상은 이미 하나님께서 지배하셨습니다. 구약의 예언 성취를 통해서요. 이 땅 가운데 세상의 그 섭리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비록 불의를 맞닥뜨릴지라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 모든 섭리 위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의 형성하심과 내리시는 그 삶의 사건을 이제는 우리가 마주해야 할 때가 온 거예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그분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들의 직업은 비록 어부였지만 새로운 중심이 생겼어요. 어부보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중심이 생긴 거죠. 그걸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을 따르고 이적과 기사를 행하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한 거예요. 하지만 늘 잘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시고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실 때 그들 뭐 했습니까? 부인했죠. 뿔뿔이 다 흩어졌어요. 무섭다고. 제자의 삶을 버리고 어부로 돌아간 거예요. 이전으로. 따르니만 못했나요?
그들은 여전히 부족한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전히 부족한 그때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형성하고 계셨던 겁니다. 예수님의 형성은 멈추지 않았던 거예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그들을 찾아가셔서 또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다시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였고 다시 그들의 중심은 어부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많은 문헌들의 자료를 보면 제자들이 대부분 목숨 바쳐서 자신의 목숨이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전했다고 해요. 그들이 이제 온전한 바리새인들이 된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 이어 우리 모두를 바리새인으로 형성해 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 시대에 바리새인이 되고 싶으십니까? 혹시 내가 그럴 수 있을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죄악에 빠져서, 수렁에 빠져서, 우울에 빠져서, 어려움에 빠져서 우리의 중심이 예수님의 제자에서 벗어나 있을 때, 그때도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형성해 가고 계십니다. 결국에 따르라는 그 음성에 순종할 수 있을 때까지, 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를 만들어 가세요. 비록 이 땅의 삶이 욥의 고난과 같이 모순덩어리일지라도 여러분은 이제 이것을 부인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을 시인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에서 우리를 지저분하게 되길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신 명령을 생각하십시오. 선악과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제자로 살며 말씀, 그 말씀에 우리는 이 순종하기 위해서 무엇을 만지라고 하실까? 다 같이 요한일서 일 장을 다 함께 봉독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다 같이 우리 큰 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생명의 말씀, 오직 그것 하나만 만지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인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 수 있는 길입니다.